We just wanna have fun, 'cause we hot and we young.
햇빛 아래로 So what we hot we young. 걱정하지 마. So what we hot we young. We young.
몇 장 어떤 거? 이렇게 두 개?
이렇게 두 개.
아, 나 이렇게 많이 해?
나도 이거 사고 싶어.
<laughs> 사서 나한테 팔아, 좋은 거 나오면.
그럴까?
<laughs>
마지막 찰사랑.
예이.
너무 앙증맞아서 귀엽잖아?
귀엽지?
마천 노래가 너무 좋단 말이지?
듣지도 않잖아, 그 CD로.
내 마지막 첫사랑.
<laughs> CD로 안 듣잖아. 런쥔이 나오면 나한테 팔아.
나 이거 포카 모을래.
기다려, 기다려.
감사합니다.
이거 런쥔이. 앨범깡 하기 전 양식. 잘 나오게 해주세요 하면 악수하자. 하나, 둘, 셋, 짠.
응.
운명의 장난이 아닐까? 뭐 먼저 깔까? 이거 먼저 깔까? 이거 먼저 깔까?
아니, 응.
난 이거 먼저 깔래. 얘는 비행기에서.
응.
런쥔아, 거기 있는 거지? 믿는다. 런쥔이로 비빌래. 우리 런쥔이 보이세요?
맛있다.
맛있지? 뭘로 비빌까? 그냥 런쥔이 자체를 비빌까?
응.
런쥔아, 거기 있는 거지? 깐다.
아.
런쥔이 있을 것 같아.
빨리 열어봐.
아, 귀여워.
우와, 예쁘다.
진짜 예쁘다. 여기 뒤에 있겠지?
귀여워.
막 이마 빡빡 튀게 생겼어. 아, 귀여워. 베이비 철로. 야, 진짜 귀엽다.
대박이다.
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야, 한 5장 살걸.
아, 이거 이건 IMU, 이건 District 9.
무슨 앨범이지?
난, 응.
이게 District 9이고 IMU? 여기선 못 갈 거야.
응.
아, 떨린다.
비행기. 비행기에서 봐.
비행기.
뭐야, 어떻게 알아?
<laughs> 네. <laughs> 잠깐만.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?
나 이거 승민이는 있어.
그럼 누구? 승민이 말고.
지성이나 리노.
응. 지성이나 리노? 오케이. Let's go.
아, 현진이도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일단 리노가 보여.
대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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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천.
와우.
미성.
와우. 없는 것들만 나왔네?
다 얘는 있을걸?
<laughs> 그리고, 우와, 신기해. 축하드려요. 예, 너무 예쁘네요.
너무 예쁘네요. 나 방탄 포카 없었는데 생겼어.
너무 예쁘네요. 그러니까, 축하 축하링.
감사합니다.
깐디.
응.
런쥔아, 우리 아가. 아이고, 지성이 더 좋아요. 제발.
왜 저래?
나무교. <laughs> 나무교. 깐다.
어.
아, 죽을 것 같아. 아무 죽지 않겠지만서도.
약간 인피니트 앨범 재질.
야, 내 구오빠들을 <laughs> 끌어들이지 말라고. 이게 이제 런쥔 브이로그. 아, 제발 어떡해. 서클도 들어있어, 여기.
우와.
<laughs> 여기 있는 것 같아.
뭐 어떻게?
여기 있는 것 같아. 어, 여기 뒤에 있다. 아니지?
런쥔이야? 대박. 누구야? 재민이야? 대박. <laughs> 맞박 때려. <laughs> 맞박 때려.
어, 이거 덕지인가? 덕지인가 봐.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샀어.
런쥔이요? 대박.
씨발. <laughs> 이런 미칠 것 같아. 미친 거 아니야?
대박.
개미쳤다, 씨발. 사랑해. 재미. 근데 이 라이딩이 진짜 잘 나왔더라고, 다.
아, 예쁘다.
야, 예쁘다. 재민이 셀카 이때 되게 잘 찍었네.
잘생겼다.
물론 지금 못 찍는 거란 건 아니지만 잘생겼다.
잘생겼다.
와, 대박.
아, 런쥔 예쁘게 나왔다.
런쥔 약간 이때 약간 백현 같지 않아?
저 머리색이 좋아.
아, 타 아티스트 언급 안 되나?
어, 안 돼, 안 돼.
갓 소속인데도?
죄송합니다, 안 됩니다.
죄송합니다. 머가리 또 다를 뒤로.
<laughs> 안 꿀려.
안 꿀려.
<laughs>
베이비 나도 안 꿀려 안 꿀려.
베이비, 난 안 꿀려.
안 꿀려.
안녕. We got away. Hello future, yay. Hello future, 아. 미래에 너를 좋아하게 됐어. 아, 씨발. <laughs> 아, 더 틀어줘, 더 줘요.
백신 예약하는 중. 안 돼요.
더 줘요. 안 돼요.
안 돼요.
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 나의 일상.
나의 일상. 백신 예약 안 돼요.
안 돼요.
질병관리본부 안 돼요.
뭐래요? 아니, 서버가.
이게 말이 됩니까?
당장 얘랑 나랑 짤 가져와.
어쩌라고! 구멍가게인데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 한다고. 그게 되냐고. 자기는 구멍가게인데 한대. 사람들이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 한다고. 사람들이 100만 천만 만만 모르면.
효녀되기 힘들다.
저 오늘 제주도 가거든요. 진짜 너무 예쁘다. 깜짝아. <laughs> 그리고 오늘 온 스냅스 까볼게요. 뭐야, 너무 귀여워. 뭐야? 어떡해, 벌써 예뻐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는 도안 트위터에서 주웠어요. <laughs> 황인춘. 그리고 여기 이걸 다는 거지. 달아볼게요. 다음에 달겠습니다. 안녕.
그리고 일로 와봐.
<laughs> Where's my album? 마마, 바바. 그러니까 곧 앨범깡을 한다는 거지? 우리가 곧 앨범깡을 한다는 거지? 나랑 같이 빌어. 너도 깰게. <laughs> 진짜 나는 개씨바보.
바보 자식. 바보 자식.
어떻게 파우치를 안 챙기지?
바보 자식.
어쩐지 인생이 너무 가볍다 했어. <laughs>
재민아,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?
예. 우리 오늘 결국 포카샷도 못 갈기고 그냥 놀러 먹으러 온 사람 된 거임.
그냥 먹으러 비행기 탄 사람들.
<laughs> 그냥 먹은 사람 된 거임. 이건 황인주님.
예쁘다.
인준아.
이거 소나이야. 이건 김승민이야.
Hi.
Hi 승민.
쌤이 좀 더럽네.
Hi 승민.
<laughs>
Hi 승민.
헐, 그냥 왁이네.
Hi 승민. 왁이 여기 있어.
큐티 파이.
아직 정리가 다 안 돼서 여기까지밖에 안 고쳐. 아, 이것도 있다.
우리 너무
졸려 그거.
졸리고 배고프고 아니 배고프다고? 배부르고 졸리니까 과자 먹고 올게요. <laughs> 굿바이네요. 굿바이.
안 꿀려.
오랄라.
놓치면 안 돼.
놓치면 죽음이야.
바람이 너무 불어.
이렇게 위로 들어. 아, 근데 역광이다. 어떻게 놓칠 것 같아. 안녕. 호텔 지하 편의점 가는데 이러고 가는 게 문제 있나요? 왜요? <laughs> 제가 편의점 가는 사람으로 보이시나요?
없어요. 없어요.
없죠? 그럼 됐어요. 아이스크림은 이미 먹었고 <laughs> 이건 애기들 데리고 먹을 거고, 이건 18년도 애기 승민이, 19년도 애기 승민이랑 먹겠습니다.
19.
안녕. 애기들 잘 먹어.
냠.
냠. 뿅. <laughs> 잘 먹게. <laughs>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지게 먹고 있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
처음 보는 분들 좀 많으네요.
네, 처음 이때까지 안 된 친구들로 다 골라서 왔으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. 오늘 마지막 날.
졸려.
네. 아니, 그래서 오픈했는데 기갈 장렬. <laughs> 뭐 하자는 거야?
어떡해. 이 지랄 어쩌라는 거야.
이거 반쪽 나누고 반쪽, 아유 미안해요.
이미 나왔잖아.
<laughs> 내가 이런 사람 아닌데 다 나누고 반쪽 런쥔이 반쪽 승미. 잘 먹을게 런쥔아.
잘 먹을게.
아,
승민이야. 승민이 컴백 축하해.
죄송합니다.
승민아 1년 만에 컴백 이게 무슨 일이니?
런쥔아 보고 싶은 거 축하해.
승민아 예판 한정판 그거 다 솔드 아웃된 거 축하해.
런쥔아 나 공백기 어떡하지?
이게 무슨 일이니?
안녕.
우리 컴백해.
뭐라고? 아.
우리 컴백해. No easy.
저 멀리 손짓하는 햇살 속에 푸른 꿈이 나를 비춰 설레게 하는 걸 여전히 날 웃게 하는 걸. 난 계속 멈추지 않고서 달려갈 걸. 절대 지치지 않고서 달려갈 걸. Yeah, 저기 달 듯한 빛은 꺼지지 않아. 난 언제나 처음 사진 속.